안녕하세요, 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미니 사이즈인 이 층 모던 하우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건축물은 해외 영상을 참고했다는 점 알아주세요. 그리고 건축에 필요한 재료 리스트입니다. 가장 기초인 사이즈와 틀부터 잡아야겠죠? 먼저 이 곱하기 이를 제외한 양쪽으로 회색 콘크리트를 두 칸 설치해주세요. 했으면 왼쪽으로 오셔서 가문비나무로 네 칸 가로로 설치해 줍시다. 돌아서 여기부터 가로로 여섯 칸 설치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옆으로 오셔서 이 지점부터 가로로 열 칸이 되게끔 설치해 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열 칸. 이제 오른쪽으로 오셔서 여기는 두 칸 설치해 주세요. 하셨으면 하얀색 콘크리트로 여기서부터 위로 일곱 칸 설치해 주세요. 네, 위에서 보시면 이게 가장 기초적인 건축의 트, 틀입니다. 자, 그러면 회색 콘크리트를 위로 일곱 칸 설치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칸. 똑같이 여기 있는 전부 일곱 칸 설치해 주세요. 하셨으면 위에 지붕 설치해 주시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아래쪽 두 칸을 제외한 그 바로 위에다 설치해 주세요. 자, 이제 하셨으면 왼쪽으로 와서 가문비나무로 이제 벽을 세울 건데, 벽은 두 칸으로 이 지점부터 저기까지 설치해 주세요.
그리고 이쪽은 하는 거 아닙니다. 이쪽은 나중에 계단을 만들 거라 공간을 비워두고요. 옆쪽으로 와서 하얀색 콘크리트로 위로 여섯 칸 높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똑같이 저기부터 여기까지. 옆쪽으로 오셔서 두 칸을 설치하시면 딱 여기랑 이어집니다. 그럼 여기까지 설치해주세요. 네, 앞쪽으로 오셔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, 이 건축 콘크리트들을 한 칸만 더, 더 설치하겠습니다. 무슨 뜻이냐면 여기 한 줄을 설치하고요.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여기 한 줄을 설치하고 이 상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이제 옆쪽으로 오셔서 이 가운데, 이 가운데에서 다섯 칸 설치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아래로 세 칸 설치 후 안쪽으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런 모던하우스 외형이 점점 만들어가지는데, 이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벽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. 벽을 설치하시고 이제 천장을 설치해야겠죠? 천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설치하시면 됩니다.
천장 다 설치하시고 이제 보시면 이거 위쪽에 잘려서 살짝 어색한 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회색 콘크리트를 구석 한 칸을 제외하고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. 네, 그러면 어색한, 어색한 감이 좀 사라지고 좀 깔끔해 보이죠? 그리고 이제, 어, 건물에 이제 틀은 거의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창문하고 문을 설치해 볼 건데, 하얀색 색유리 판으로 먼저 여기 끝쪽을 다 설치해 주세요. 설치 후 옆으로 와서 여기는 색유리 판이 아니라 색유리로 여기 흰색 부분 한 칸 안쪽으로 다 설치해 주세요. 설치 후 그 바로 아래로 내려와서 참나무 이 퍼센트 돼 있는데 저는 가문비나무 이 퍼센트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쭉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깔끔해졌어? 이제 마무리로 문을 설치할 건데, 여기서 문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들의 취향에 맞게끔 뭐 참나무 문이나 가문비나무 문, 자작나무 문, 뭐 아니면 짙은 참나무 문, 철문. 저는 철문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혹시나 뭐 저를 따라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영상을 보고 따라하셔도 됩니다. 먼저 문을 설치해야 될 바닥 사이를 설치 후 철문을 설치해주세요. 그리고 발판까지 바깥쪽 안쪽 마무리하시면 문이 설치됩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이제 외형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요. 외형을 마무리했으니까 이제 내부를 해야겠죠? 안쪽으로 보시면 외부랑 좀, 좀 차이가 나는데 이걸 전부 일 층으로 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층을 나누겠습니다.
가문비나무 계단으로 여기서부터 한 번, 두 번, 세 번 설치 후 안쪽으로 와주세요. 이제 안쪽으로 오면 여기랑 딱 맞게 떨어지는데 가문비나무 판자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메꿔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일 층과 이 층에 이제 층이 나눠졌는데요. 이 층은 여기서 이제 본인들이, 어, 원하는 스타일로 꾸미시면 되고요. 일 층으로 가겠습니다. 일 층에 오면 이제 바닥이 다 잔디로 되어 있는데 이 잔디들을 나무로 바꿔줍시다. 네, 나무로 바꿨으면 이제 저같이 뭐 shader나 texture pack을 끼신 분들은 살짝 어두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발광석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계단 아래쪽에 한 칸을 파주신 후 설치하시고 가문비 나무 잎으로 설치하시면, 어, 이 모던의 디자인에 맞게끔 심플하게 꾸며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한 칸 파주시고 설치하고 가문비 나무로 또 설치하시면 어, 아까 어두운 거랑 달리 이제 좀 밝은 느낌을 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일 층 내부 끝났고 이 층 내부 끝났으니까 이렇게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심플하고 간단한 모던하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역시 완성된 cinematic view를 봐야겠죠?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